살아있을 때 어떤 태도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느냐는 결국 마지막 순간에 드러난다. 장례식 자리는 평생 쌓아온 인간관계의 성적표와도 같다. 조문객이 가득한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공감할 만한 공통점이 있다. 1. 평소에 작은 정을 자주 베푼다. 큰일이 아니어도 자주 안부를 묻고 사소한 도움을 아끼지 않는다. 작은 호의를 쌓아두는 사람이 결국 더 많은 마음을 얻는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끊어지지 않고 남는다. 2. 뒷말을 하지 않는다. 없을 때 험담을 하지 않고 다른 이의 체면을 지켜준다. 그래서 누구와도 갈등을 크게 만들지 않고 오래 인연을 이어간다. 신뢰는 결국 마지막까지 사람을 불러 모은다. 3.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한다. 직업, 재산, 지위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공손하다. 존중받았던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남는다. 그래서 그가 떠났을 때 많은 이들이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기게 된다. 4. 늘 감사할 줄 안다. 도움을 받으면 반드시 고마움을 표현하고 받은 정을 오래 기억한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사람도 운도 오래 머문다. 결국 감사의 태도가 생전에 넓은 인연을 만드는 힘이 된다. 장례식에 사람들이 가득 모이는 건 단순한 인맥의 크기가 아니다. 평생 동안 작은 정을 베풀고 존중과 신뢰를 지키며 감사하는 태도로 살아왔다는 증거다. 삶의 품격은 떠나는 순간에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다. 오늘부터라도 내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